이 서울시 구의회 의장들이 모여서 기념품도 만들고 뭐 비용도 조작을 하고 도대체 이 동대문 구의회는 뭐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고. 국민들 세금을 갖다가 이리 낭비하는데 동대문구 주민들은 뭐하고 있느냐고. 서울시 의장단들이 이렇게 국민 세금을 낭비를 하는데 식사비는 엄청나게 500 몇십만 원씩 나온답니다. 이것도 전부 다 가짜로 만들었겠지. 의장이 구의회 의장이 100명도 아닌데 또 기념품 100개를 만든답니다. 국민 세금을 이렇게 마음대로 구의회가 이리 해 되겠느냐 말입니다. 이 썩은 국회의원들, 이 자식들이 구의 뭐고 왜 도의원, 시의원, 구의원을 만들었냐 말이야. 국회의원 이 자식들이 자기들 운동원 선수로 운동원으로 만들라고 만들어놓은 거 아니냐고. 왜 대한민국에 구의원, 시의원, 도의원이 필요하냐 말이야. 구청장이 있고 정부가 있으면 되고 도지사 있고 그러면 되지. 왜 시의원, 도의원, 구의원이 필요하나 말이야. 수천만 세금 낭비를 하고 이 썩은 국회의원들 이런 마들이 총살감입니다. 본인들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자기들 운동원으로 살라고 구의원, 시의원, 도의원 만들어놓은 거 아닙니까? 이 사람들 없다고 해서 그 지역이 안 돌아갑니까? 그러면 국회의원 줄알아 말이야. 100명으로. 그래서 지금 서울시 구의회 의장단들이 돈을 마음대로 쓰고 또 동대문 구의회는 뭐 만들고 조작을 하고 식사비도 조작하고 이런 사람들이 김영란법에 걸리니까 또 조작을 한다는 겁니다.
서울 시민들 정신 차리세요. 당신들 세금 낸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똑바로 봐라 말이야. 서울 시민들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 아니냐고.